여기는 국사당 입구고요. 지금 이른 시간인데도 산님들이 많으세요. 오늘 북한산 단풍이 절정이라 그래서 단풍 구경 오셨나 봐요. 평소보다 산님들이 아주 많으십니다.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링러브 솔쌤이고요. 오늘 북한산 단풍이 절정이라 그래서 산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도 이 인파 속으로 합류해 볼게요. 저 등산 시작했고요. 제가 지난주에 설악산을 갔다 왔거든요. 제가 간 날이 64년 만에 단풍 시절의 한파, 아주 극히 드문 가을 한파였어요. 너무너무 추워서 고생을 했는데 조금 나아질까 했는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계속 추웠어요. 오늘도 약간 쌀쌀하고 좀 춥네요. 올라가면 좀 따뜻해질까요? 여기 숨은 폭포에 왔는데요. 물이 좀 말랐네요. 비가 안 왔나요? 그동안? 안 왔죠. 춥기만 하고. 그래서 물이 좀 적어요. 근데 물은 너무 깨끗하다. 오늘 이렇게 춥지 않으면 저 물에 들어갔을 것 같아요. 와, 물이 정말 깨끗하죠? 진짜 맑고 깨끗한 물이네요. 물이 너무 맑으네요. 나무들이 다 비쳐갖고 물인지 아닌지 구분도 안 가죠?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계단도 길기도 하네요. 아직까지는 단풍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게요.
아, <laughs> 위에 가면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
아, 그래요? 저기가 상장봉이고요. 여기도 늘 다니던 길인데 조금만 있다 오면 이렇게 계단이 생겨서 또 헷갈리는 <laughs> 그런 장소가 됩니다. 늘 다니던 길인데 그새 또 계단을 만들어 놨네요. 온 산의 계단화, 온 산의 데크화.
찾았다. 단풍 미미하지만 저 아래쪽으로는 조금 붉게 물들었네요. 높은 쪽에 있어야 되는데.
뭐야 여기.
원래 이렇게 가는 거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일로 가라고?
됐어, 이쪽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훨씬 따뜻해졌어요. 산행하기 참 좋으네요. 아직 발은 안 벗었습니다. 해골바위에 왔습니다. 해골바위 아래쪽이에요.
무슨 바위야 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분 살짝만 머리.
여기 어려운데?
와,
여기 해골바위.
이게 해골바위.
가기가 쉽지 않은데?
나 이제 어떻게 가?
아, 가기가 쉽지 않아요? 네. 제가 먼저.
바위는
아니요. 어려워요.
방금 좀 먹고 내려가가.
자, 여기서 한번 머리를 써볼게요. 아니요. 다치세요. 놔두세요. 이렇게 몸을 틀어서 됐어요, 저는. 와! 성공! 성공! <laughs> 해골바위는 손님이 너무 많으세요. 문전성시예요. 그래서 그냥 통과했고요. 제가 이제 숨은벽을 향해서 가는 리지길이에요. 여기서는 카메라를 잠시 접고 제가 저번 때 갔던 길인데 조심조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나무에 가려졌는데 이쪽 리지에서 왔어요. 와서 지금 아래쪽에 여기가 지금 난간이 좁아서 지금 제가 요 위쪽에 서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여기 난간에 서 있어요. 리지 하느라고 아직 신은 못 벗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쪽 사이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단풍 이쁘다. 이제 이 바위로 올라갈게요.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지금 손님들은 저 뒤편에서 올라오신 거고요. 저는 반대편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저 포토존 앞에 섰는데 지금 손님이 너무 많으십니다. 바글바글.
나 분명히 잘은 들었는데 마신 기억은 없다.
그 다음 나 다시. 아까 손님이 많으셔서, 손님들 많으셔서 그냥 통과했는데 아직도 줄 서 있네요. 찍으시려고. 저 뒷길로 해서 뒤쪽 리치길로 왔어요. 한 달 전에 개척한 길. 재밌어서 또 왔네요. 저 영장봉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단풍이 잘 들었네요. 단풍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영장봉 끄트머리예요.
여기는 숨은벽 쌍방울 바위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view입니다. <laughs> 멋진가요? 뒤쪽이 멋있죠?
아,
진짜로 나오나?
아이고 이쁜데 안 나오겠다.
멋지다. 이렇게. 바나나 바위를 뒤로 하고 갈게요. 이쁜 바위는 다 만원 사례예요. 숨은벽 앞이요. 이제 다 아시죠? <laughs> 숨은벽 바로 코 앞이에요. 엎어지면 코 다요. 지금 숨은벽 리치 하시는 분들 계시고, 아, 보기가 좋으네요. 저는 오늘 발로 단풍 보면서 쉬엄쉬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산님들이 너무 많으셔서 속도를 못 내요. 지금 놀면서 갈게요. 단풍 실컷 보면서. 아, 이쁘다. 먼저 내려가셔요. 아, 예쁘다. 내려가는 길이 지금 너무 복잡한데 길이 예뻐서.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그냥 어디를 가나 오늘은 산님이 엄청 많으세요. 오우, 낙서. 아, 요 길이 정말 이쁘네요. 아, 예쁘다.
제가 해마다 단풍철에 이 북한산을 오고요. 숨은벽 쪽으로도 오는데 오늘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요. 작년에도 별로 물이 안 들었었고요. 막 이쁘다 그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여기 단풍나무가 많으니까 정말 예쁘네요. 제가 지금 깔딱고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방송하시나 봐.
지금 여기 북한산 단풍나무가 거의 다 당단풍인데 위로 좀 올라가면 시닥단풍이 있는데 아직 못 찾았고요.
아, 예. 아,
올라가면서 찾아볼게요. 제가 지난주에 설악산 갔다 왔는데 단풍이 별로 안 들었더라고요.
아, 아, 예.
피크라고 갔는데 여기가 더 좋으네요.
어우, 방송하시네.
예, 여기가 훨씬 좋고
오.
시닥단풍 찾았는데 다 말랐고요. 뭐가 다르냐면 여기 이렇게 끄트머리가 빨갛게 돼 있어요. 아, 단풍 좋죠? 지난주 설악산보다 훨씬 더 예쁜데요. 그러니까 멀리 가서 고생하지 말고 가까운 데로 오세요. 아주 좋습니다. 다음 주 말까지는 단풍이 예쁠 것 같아요. 아, 깔딱고개는 아직 더 남았고요. 오늘 사님이 얼마나 많으신지 이 깔딱고개조차도 만원살이입니다. 와, 진짜 많이 올라오시네. 끊임없이 힘든 줄도 모르고 다 신났습니다. 쉬질 못합니다. 밀려서. 안 힘든 척. 아우, 먼저 밀려요. 깔딱고개 제일 끝 계단이에요. 마지막 깔딱깔딱. 다 올라왔어요. 이제 이 바위만 넘으면 돼요.
지금 백운대로 가는 길도 너무 산님이 많아서 저는 또 샛길로 왔어요. 바위 샛길로. 여기는 좀 조용하네요. 요렇게 요렇게 빠져나오면 추월해서 갈 수 있어요. 줄 서니까 너무 오래 걸려요. 인수봉 암벽하시는 산님들도 많으시네요. 조심조심. 제가 한 달 전에 인수봉 이렇게 매달려서 암벽하시다가 힘들어하시는 산님 찍고 그랬잖아요. 다시 왔네요. 여전히 뭐 사고가 나던 말던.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꽃다발들도 있어요. 이제 사고 나서 돌아가신 분들 친구들이 이렇게 위로해 주면서 그 자리에서 또 다시 암벽을 하신다는 <laughs> 아주 무서운 사실. 섬뜩한 거 있죠. 이제 능선 따라 대동문 쪽으로 갈게요. 거기서부터 단풍이 멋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상입니다. <laughs>
응. 빼! 빼!
조금만 이따 빼. 찍으려고 기다렸는데 잠깐만요.
아, 그래요?
네. 계속 올라오셔갖고 됐어요.
성우님 쪽이 더 낫겠다, 바위 쪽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나무 사이로 숨은벽 보이네요. 아, 멋지다.
아, 멋지다. 이쪽으로 갈게요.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아, 지지난주에 여기서 비 맞고 비 홀딱 맞으면서 내려갔었는데. 오늘 백운대도 만원살이니까 당연히 안 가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백운대, 그 다음에 이제 약수길 있어요. 약수 리치길. 저도 이제 예전에 갔던 길인데 저기도 어마무시 살벌해요. 지금 이렇게 바라다 보니까 저걸 왜 했나 싶네요. 그리고 저는 마주 보면서 그냥 등산로를 쭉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산행이 길기는 한데 너무 산님들이 많으시니까 소풍길 같아요.
가는데 안 가. 가는데 안 가.
두런두런 얘기하면서. 저도 또 열심히 갈게요. 길 막히기 전에. 여기까지 오니까 약수바위 밑에 염초, 원효 다 보이네요. 원효봉, 염초봉, 리치꾼들의 로망이죠. 줄줄이 붙어있고 백운대까지 해서 쭉 연결해서 리치 많이들 하시고요. 멋지다. 이제야 제대로 된 포토존을 만났습니다. 뒤에 바위 많이 보이시죠? 멋지죠? 네.
까무러치겠어요, 경치가.
사람들 올라오기 전에.
네? 경치가 까무러치겠어.
여기도 한번 찍어봐, 여기도.
아니, 찍었는데 뭐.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봐봐, 전망이 뒤돌아봐봐.
멋집니까? 너무 좋으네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힐링됩니다.
사장 저게 노적봉이에요.
예, 예.
아, 그럼 이 절은 이건 무슨 절이에요?
상운사.
사님들이 여기서 이동을 안 하십니다. <laughs> 구경하느라고. 가만히 서서 보고 있느라고 안 움직이세요. 다 정지.
지인이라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사람들을 봐. 저게.
멋지다.
노적봉이야.
제가 오늘 신을 안 벗었잖아요. 오늘 릿지를 좀 했습니다. 노적봉 가는 길이에요. 중간 정도 올라왔더니, 지금 노적봉 맞은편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북한산 정상 백운대 보이고요. 중간에 조그맣게 인수봉도 보이고요. 그리고 멋지게 만경대도 보입니다. 아주 멋지죠? 여기서 보는 바위의 모습은 또 다르네요. 자주 올라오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다릅니다. 이제 마주 보이는 곳이 노적봉이고요. 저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